베드로와 요한이 기도 시간이 되어서 성전 안으로 들어가려고 미문 앞에 왔습니다. 그 미문 앞에 한 앉은뱅이가 앉아 있었습니다. 이 사람은 그것에 접선을 하다가 베드로와 요한을 만나게 되고 베드로와 요한으로 인해서 일어나 걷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죠. 그 소문 삽시간에 온 성으로 퍼져나갔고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어서 다 묻습니다. 어떻게 된 일이야? 어떻게 된 일이야? 바로 그 자리에서 베드로는요, 증언을 시작합니다. 증인되는 것이죠. 베드로가 설교를 시작을 합니다. 왜 우리를 주목하냐? 마치 내가 또 요한이 이 사람을 일으킨 것처럼 왜 나를 주목하느냐? 내가 아니라 주님을 보라. 주님을 보라. 증언하는 것입니다. 증인된 삶을 사는 거예요. 여러분, 교회는요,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. 교회는요, 증인들의 공동체입니다. 증언하는 사람들이에요. 내가 보고 내가 믿은 것을, 내가 안 것을, 내가 받은 은혜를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내고 증인되는 삶, 그것이 바로 교인의 삶이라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예수님 아십니까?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? 교회에 이렇게 오랫동안 다니시고 또 매주 교회에 나오는데 예수님을 아십니까? 유대인들은요, 유월절에 모여서 성경에 대한 이야기들을 합니다. 그렇게 많이 성경을 이야기하고 그렇게 많이 성전을 드나들지만 그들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않습니다. 오늘 베드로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예수님은 하늘 보좌 우편에 지금도 앉아 계시지만 만물이 회복되는 그 시간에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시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. 그게 바로 예수라는 것입니다. 이게 바로 베드로의 설교의 주요 내용이죠. 이 베드로의 말씀은 이천 년의 시간을 건너와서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을 향해서 그렇게 동일하게 이야기합니다. 너희가 예수를 죽였다고. 너희의 죄가 예수를 죽였다고. 왜 관계가 없어? 그 예수를 아냐고 묻고 있는 것이죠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예수는 나의 메시아이십니다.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. 그분은 구원자이시고 그분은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습니다. 이 고백이 나오게 되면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우리도 주님이 부활하시고 주님이 하늘에 올라가신 것처럼 우리 또한 그 첫 열매 되신 예수님을 따라 동일하게 부활의 영광을 얻게 되고 하늘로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. 이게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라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예수를 아십시다. 예수를 깊이 아십시다. 예수를 온전히 아십시다. 예수를 아는 그리스도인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